조졌다. 잡았다! Nice! 제발. 살아라! 살아라! 와! 레벨업 타이밍 무엇? 야, 씨, 미포가 바로 먹는 타이밍이 레벨업 해가지고. 와, 씨, 지렸다. 이가 가보자. 1레벨에 stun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The Summoner's Rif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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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사이러스. 걸리겠다. 아, 샤퍼 걸렸네. 아깝다. 뭐하냐, 얘?
Blood.
저 피로 겁도 없이 들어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주문력 13 벌었다. 개꿀. 근데 우리의 미포를 지켜라! 아, 이건 살릴 수가 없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stun 말고는 없어. 보통 북미는 top이고 PBE 서버에서는 top이나 bottom? Mid에서 싸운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궁금해. 왜 그런 걸지. 한국은 왜 mid고 북미는 왜 top인가? 왜, 아, 케일 정글 돌아가지고 말파가 혼자 여기 있구나. 가둬놓고 두드려 패. 아, 까비. 오케이, 수학 good. 어? 아, 아깝다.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케일장이 red 먹고 바로 왔네.
Ally has been slain.
한 번 더! 왜 들어와서 맞아주냐?
아따, 잘 쌓인다. 아따, 화끈하구먼. 좋아, 좋아, 좋아. 헤라님 반갑습니다. 포카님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아, 까비. 아, 저 잡고 싶어.
An ally has been slain.
어떻게 잡을 수 있지?
Down. Shut down. An ally has been slain.
브랜드라서 minion 막타 먹기가 좀 힘들긴 하네. 안돼, 아파.
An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아, 이번 판 근데 이게 챔피언한테 스킬만 맞춰도 주문력 stack이 쌓여서 진짜 오케이 못 잔다.
Shut down. Ally has been slain.
아, 아씨. 아파요.
You have slain an enemy.
Nice.
An ally has been slain.
아, minion. 아, 나 minion 막 해줘. 아, 고맙다. 이거라도 양보해주는 게 어디야. 케일 빡쳐가지고 bottom 포기한 것 같은데? 댄스 가가지고 주문력 뻥튀기 가자. 말파이트가 근데 6레벨 찍으면 위험하긴 하거든요. 가파이트라서. 3레벨 찍고 그 다음에 이 선방해야겠다. 잡았다. 아이고, 어우, nice.
Enemy has been slain.
Passive.
An enemy has been slain. Shut down.
아따, 데미지 잘 들어간다잉. 와, 와, 벌써 81stack 모았어. 한국 서버랑 같이 플레이는 안됩니다. 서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아, 너무 아파.
An enemy has been slain.
아야. 아, 근데 어수보다 차라리 유성을 드는 게 좀 더 좋았긴 하겠다.
Shut down.
베이가 특성상 수학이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네.
Turret plating will fall soon.
아우, 아따, 아마 브랜드 성님 CS 흐블나게 잘 먹으시네.
Ally has been slain.
말파이트 6렙 조심해야 돼. 6렙 타이밍.
An enemy has been slain.
나 타워를 못 먹었나? 어허.
An ally has been slain.
오케이. 아, 씨야, 이거 6렙 타이밍 말파이트가 각 오지게 재고 있었네.
Killing spree.
잘 봐라다잉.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막타는 못 먹었지만 괜찮습니다.
Ally has been slain.
야, 라인 클리어 좋다, 케인. 한 방에 클리어가 되네. 나 집 좀 갔다 와야겠다.
Enemy killing spree.
아, 말파, 말파, 말파 조심, 말파 조심. 아. 아. 아, 여기 와드였어? 나 보였나 보다. 아, 좀 더 빨리 갈걸. 아, 근데 bottom 빼고는 우리 팀이 다 졌네. 카직스로 어떻게 0kill 5death를 할 수가 있지? 대단한데? 지금부터 말파 궁극기를 얼마나 잘 피하느냐 싸움입니다. <laughs> 아, 브랜드 씨 개잘 컸어. 아, 브랜드 성님 너무 강력하신데?
Has destroyed a turret.
칼리스타가 잘 커가지고 bottom 와서 핫다까리 해볼라 했나 본데 <laughs> 브랜드한테 그냥 찍혔다. 아, 씨, 막타 좀 먹자. 나도 7kill인데. 아, 칼리스타 왜 이래? 정신 못 차리는데? 야, 뒤에 또 온다.
Enemy.
가짠 거 같은데? 어, 아니네? 야, 이걸 이렇게 들어온다고?
Ally has been slain.
분신도 아니고? 브랜드 집어. 아이고야. 아, 다행이다. 와, 탈진 바로 걸었어. 그래도 버텼다. 아, 이건 집 가야겠다, 이제. 집 가자, 집 가자. 좋아. 아, 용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 팀이 잘 크질 못해서. 와, 아, 카직스는, 야, 근데 좀 심하다. 저거 0kill 1kill 6대 카직스인데 데미지가 저래도 되는 거야? 아, 용 가자, 용 가자. 베이가에게 용은 필수템이라고. 이거 벽 넘어가지고 이거 한번 먹을만한데?
An ally has been slain.
우리 강타도 있어서. 가자. 또 베이가가 또 용 먹는 것도 진짜 빠르거든. QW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이게 빨로 뜨기 때문에. 아, 너도 몸 좀 대. 아파, 나. 오케이. 주먹력 빵튀기스. 미드 가자, mid, mid.
까비. 잘 가고.
Has been slain.
아, 궁 안 써도 되는데, 아깝다. 아씨, 브랜드 미쳐 날뛴다, 진짜로. 브랜드 지금 몇 kill이냐? 10kill? 아, 나 5kill밖에 못했어. 브랜드가 kill 다 먹어.
Down.
아씨, 왜 이렇게 날래, 말파이트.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Farming 좀요. 저 stack 좀요.
Enemy killing spree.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칼날부리. 칼날부리. 칼날부리.
Killing spree.
오케이. 와, 씨, 브랜드 센 것 봐. 아, 진짜. 야, 궁 쓴다, 형, 궁 쓴다. 야, 궁 쓴다! Nice! 아, 벽 넘어갔나 보다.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Nice! Stun 걸렸나 보다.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아, 근데, 샤코도 세다. 카직스를 저걸 잡고 가네.
Enemy has been slain.
아, 그냥 터트려버리고, 지렸죠?
Ally has been slain.
야, 들어와. 야, 자신 없냐? 아, 눌렀다. 잡았다! Nice! 제발. 살아라! 살아라! 와! Level up 타이밍 무엇? 야, 씨, 미포가 바로 먹는 타이밍이 level up 해가지고. 와, 씨, 지렸다. 미포가 날 살렸다. 와우. 바론 타이밍 기가 막혔네. 야, 나 그거 조금만 주라. 오케이. 1274. 좋아. 다음 용 나오는 것까지 깔끔하게 챙겨주자, 우리 친구들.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왜 미포한테 그래.
Double kill.
9kill 10death. 아, 이거는 근데 브랜드랑 내가 너무 잘 크긴 했다. 상대팀이 kill 앞서고 있었는데 애들 갑자기 마탱이 갔는데 탈출할 것 같은데. 뭐야, 쓰러질 것 같은데 이거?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바로 피해주고. 말파이트는 저런 식으로 들어오면 안 되지.
Inhibitor.
우리 점멸을 다 빼고 들어가야지. 와, 씨, 나 Q 한 방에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야, 씨, 너무 센데? K Q 두 방이면 좋겠다.
아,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상자, 샤코 상자에도 Q stack 쌓이나? 쌓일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아파. 카직스 개쌤.
Killing spree.
아, 스턴 걸렸으면 잡는 건데. 뭐하냐? <laughs> 미쳤냐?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빠지자, 빠지자.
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
주문력 1305. 좋습니다. 야, 욕 먹으러 가자, 얘들아. 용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았어. 주문력 1338이고 집가서,
Rampage.
아, 이번 판 대천사까지 올렸으면은 주문력 쩔었을 텐데.
Kill.
대천사가 진짜 주문력 뻥튀기 하는데 최고인데. 아쉽네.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대천사를 안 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생각을 못했어. 대천사까지 갔어야 되는데. 21초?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네.
An ally has been slain.
라인이 다 너무 밀려가지고 minion을 먹을 데가 없다. 이게 억제기를 밀면 이게 안 좋아, 베이가 할 때. 간다이, 간다이, 간다이.
An enemy has been slain.
야, 여기, 여기. 잘 가고.
Dominating.
너 잘 가. 칼리스타 그냥 Q 궁이면 무조건 죽는다. 무조건 죽어. Q 궁이면은 씨 다 잡을 것 같은데, 상대팀. 사일러스 Q 한방.
Legendary.
뒤에 샤코. 아, 에이스 안돼. 벌써 끝나면 어떡해. 주문력 1700밖에 못 찍었다고. 아, 아직 때가 이른데? 친구들.
An ally has been slain.
친구들, 진정해. 와, 씨, 카직스 완전
Team has destroyed a turret.
개같은 선수 했는데? 똥쟁이였는데
Kill. Aced.
개잘 컸어. 아, 집 가서 영약이라도 먹고 오고 싶은데 어쩔 수 없다. 주문력 1874에서 마무리하네요.
Victory!
장로 드래곤이 얼마였더라? 퍼센트로 올려주는데 첫 번째 드래곤이 8%였던 거 같은데. 아우, 딜량 1등 했네 그래도.